아, 덥다 얘들아. 어, 시원하니? 시원해? 요즘은 닭들도 날 더우면은 물속에서 피서를 한답니다. 이렇게 엄청 시원한가 봅니다. 아. 하하하. 니 잘 뺏겼다. 응? 너 이리 와. 야, 또. 야, 그만해 이제. 아이, 얘를 참말로. 이리 와. 응? 응, 더운데. 아야, 야, 야. <laughs> 오케이. 들어가 있어. 네. 아이고, 이쁘네. 아이고, 시원하다. 응? 시원해. 됐어? 오지마. 아. 야, 너희들은 그래서 뭐하니? 어? 너 덥냐? 더운 물 들어가. 그 있지 말고. 덥지? 앉아있어, 더우면. 응? 앉아있어. 앉아, 앉아. 옳지. 옳지, 시원하다. 어? 앉아있어. 아이고. 잘 가. 야, 새닭들아. 하, 참 신기하구만. 한 마리 갔냐? 어? 한 마리 갔어. 어? 다, 한 마리 없잖아. 다 데리고 다녀야지. 아, 여기 있구나. 여기 다 있었니? 아이.
좀 시원해졌어? 응? 좀 시원해졌어? 응, 그래, 그래, 그래. 어이구, 그래, 그래. 시원해졌어. 어우, 싸우지 말고 있어라. 왜 싸우냐? 덥잖아. 더워, 더워. 응? 싸우면 더워. 에? 어이구, 매. 가자, 가자. 이리 와. <laughs> 와, 알도 났네. 와, 이뻐라. 내가 둘 여기서 뭐하니? 우와. 블랙아메 알 5개. 좋네. 응? 좋아. 얘들아, 이거 시원하니? 시원해? 깡패. 털 다 빠지고 싸워가지고. 응? 깡패. 야. 세다. 이리 와. 이리 와봐. 이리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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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뭐자? 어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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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매. 어디 도망가고 그래. 이리 와. 어이, 어이쿠, 어이쿠. 도망가지 마. 응? 해, 시원하게. 목욕 한번 하자. 알았지? 목욕탕. 잠수. 어이쿠, 아이쿠, 아이쿠, 아이쿠. 잠수. 아이쿠, 시원하다. 에? 그냥 나와? <laughs> 왜 옆 나왔냐? 어? 왜 나와? 응? 이건 시원하겠다. 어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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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시원하겠어. 어.